안녕하세요. 김도파민입니다. 이번에는 영국 워홀, 유학, 어학연수, 기타 등등으로 영국에 육 개월 이상 머물러셔야 하시는 분들 그 한정된 캐리어에 뭘 넣어야 하실지 고민 많이 되시죠? 제가 몇 가지 짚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바로 이 선글라스입니다. 누가 영국이 맨날 우중충하다고 했습니까? 하, 제가 영국에 늦여름부터 겨울까지 머물러 본 결과 영국은 맑은 날이 의외로 많아요. 특히 제가 듣기로는 봄은 어, 진짜 천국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해가 많이 내리쬐고 맑고 멋지다고 하는데 그 햇빛 다 쬐다간 내 눈도 천국으로 갈 수 있으니까. 특히 선글라스를 챙겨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햇빛이 많은 것도 있지만 런던이 대도시라고는 하는데 건물이 서울이나 한국에 비해서 그렇게 높지 않고 크지 않아요. 햇빛을 가려줄 건물이 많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와서 선글라스를 사려면 또 비싸고 면세 찬스가 있지 말입니다. 그리고 또 안경. 기본적인 안경 가격부터가 차이가 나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안경을 맞추러 가면은 시력 검사는 그냥 해주잖아요. 안경을 맞춰야 되니까. 근데 여기서는 시력 검사도 돈을 받는데요. 제가 듣기로는 육십에서 구십 파운드 정도? 한국에서 무료로 받다가 여기 와서 돈 내려면 아깝잖아요. 그리고 때에 따라서 가격도 달라지긴 하는데 안경을 하나 맞추려면은 최소 이백오십 파운드 정도는 잡고 안경을 맞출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경을 맞추려면 한 삼 일 정도는 시간을 잡아야 된다니까 급하게 안경이 필요할 상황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안경을 쓰시는 분들은 안경이나 렌즈, 여분을 꼭 가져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비약. 아, 영국도 사람 사는 데인데 약 많을 텐데 뭘 그걸 가져오라고 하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한국 사람한테 영국 약이 그렇게 잘 듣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처방 없이 살 수 있는 내복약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어, 예를 들어서 저는 어깨에 통증이 자주 있는 편인데 그럴 때마다 근육이완제를 사서 먹었거든요. 한국에서는. 여기서는 처방 없이는 먹을 수 있는 근육이완제는 살 수가 없고 이렇게 바르는 근육이완제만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바르는 근육이완제뿐만이 아니라 연고도 처방 없이는 사기가 힘들다고 해요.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후시딘 같은 경우에는 항생물질이 들어있어서 처방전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일회용 인공 눈물이나 스포츠 테이프 같은 거 있죠? 이것도 살 수는 있는데 가격 차이가 조금 나요. 한국에서는 팔천 원으로 샀던 스포츠 테이프가 부츠에서는 십오 파운드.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꽤 나는 편이죠. 챙겨 오실 수 있는 개인적인 상비약 같은 경우에는 많이 챙겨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함량도 달라요. 이거는 한국에서 가져온 아스피린인데 이거는 함량이 오백 밀리리터죠. 근데 여기에서 사는 경우에는 거의 이백 밀리리터, 삼백 밀리리터 함량 자체도 차이가 나고 잘 듣지도 않고 하니까 자기한테 잘 드는 약 기억해 두셨다가 가지고 오시면은 아플 때 조금 덜 서럽습니다. 그리고 만일의 상황을 대비해서 처방약을 가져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만성 질병이 있는 경우에는 해외로 나가는 경우에 한하여 처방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입국할 때 문제가 되지 않도록 영어 처방전을 함께 챙겨서 같이 가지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의료 관련해서 또 하나 추천드릴 거 바로 치과 들리기. 워홀러 같은 경우에는 이 년 동안 보험 부담금을 엔에이치에스에 미리 지불하고 오잖아요. 그래서 엔에이치에스에서 서비스를 받을 때 추가로 내는 돈은 없지만 치과는 엔에이치에스 서비스랑 좀 별개라고 해요. 치과 치료를 받을 때는 돈을 내야 되고 결정적으로 오래 기다려야 되는데 실력도 더럽게 없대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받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입국하기 한두 달 전에 검진 싹 받으시고 스케일링 싹 하시고 산뜻한 마음으로 입국하기. 다음, 목욕 관련 용품인데요. 이걸 왜 가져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삼선 슬리퍼. 삼선 슬리퍼는 제가 대체품을 찾지를 못했어요. <laughs> 삼선 슬리퍼 같은 고무 슬리퍼를 제가 못 찾아서 그런지 없더라고요. 있어도 비쌀 것 같아. 여기는 집안에서도 슬리퍼나 신발을 신고 다니니까 목욕하고 나서 뭘 신어야 될지 애매한 경우가 있습니다. 천 슬리퍼를 신게 되면은 굉장히 찝찝하고 또 신발을 신자고 하기에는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삼선 슬리퍼 목욕 후에 신을 수 있는 최적의 신발. 목욕 관련해서 절대로 가져오지 말아야 될 것도 있어요. 샴푸, 린스, 바디워시, 스킨, 로션 가져오지 마세요. 그런 한 일주일치 정도만 챙겨 오시고, 큰 것도 여기서 사면은 가격은 비슷해요. 예를 들어서 이 사백 밀리리터짜리 샴푸는 삼, 사 파운드면 사고 비싸도 육 파운드면 사요. 가끔 세일하는 경우에는 이 파운드에도 건질 수 있어요. 굳이 가져오실 거라면 마스크팩. 마스크팩은 아무리 저렴해도 한 장에 한 이 파운드 내외? 그리고 수건. 수건은 질 좋은 걸로 한 다섯 개, 여섯 개? 몇 년 쓰고 버린다는 생각으로 가져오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옷값은 저렴한 브랜드가 많아서 비싸지 않게 구할 수는 있는데 수건은 이상하게 비싸요. 그리고 거칠어. 의외의 것 또 하나, 정기결제. 영국이란 나라는 세금에 돌아버린 나라라서 창문에까지 세금을 매겼던 그런 지독한 녀석들이기 때문에 세금을 엄청 매겨요. 그러다 보니까 같은 서비스도 비싼 경우가 많습니다. 넷플릭스만 비교를 해보더라도 한국은 프리미엄으로 결제를 하면은 만 사천오백 원이지만 영국은 지금 십일 점 구구 파운드니까 약 만 팔천 원 정도겠죠? 한국에서 미리 결제를 하고 오면은 이 년 동안 본다고만 하면은 얼마를 아끼는 거야? 저는 지금 어도비, 유튜브 프리미엄, 넷플릭스 이렇게 세 가지를 정기 결제를 하고 왔는데 영국에서 결제를 시작했더라면은 최소 만 몇천 원 정도는 한 달에 더 내야 되더라고요. 공부를 하시러 오시는 분들이라면 자기한테 잘 맞는 펜이나 공책 종류는 좀 사오길 바래요. 여기 공책이 비싸기도 한데 종이 질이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특히 이런 색깔 펜. 그리고 저는 여기 올 때 제가 공부하고 있는 영어책을 챙기고 영어책을 추가로 받았는데 이건 개인의 선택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저는 영어책을 챙긴 이유가 물론 여기에도 학습지는 있지만 여긴 영국이고 영어로 써있고 난 영어를 잘 못하는데 영어로 된 학습 교재를 봐야 되고 그럼 난 또 모르고. 그리고 챙겨야 하는 또 의외의 물건, 증명사진. 영국 오면은 유럽 오면 여행 다닐 거잖아요. 코로나 다 끝나면 어디 갈지 다 적어놨잖아요.
유레일 티켓이라던가 그런 거를 만들 때 사진을 제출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학생증을 만들 때도 사진을 제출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한국처럼 잘 찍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챙겨 오시는 게 좋다고 해요. 그리고 마스크를 챙기실 거라면은 비말 차단 마스크, 천 마스크는 굉장히 많은데 케이에프 마스크가 잘 없기도 하고 비싸다고 들었어요. 택배로 받으시거나 가지고 들어오시거나 챙길 수 있는 한 케이에프 마스크를 많이 챙기시길 바랍니다. 손소독제는 의외로 많이 있어요. 손소독제보다는 마스크, 특히 케이에프. 자, 이제 챙겨야 될 것을 말씀드렸으니까 챙기지 말아야 할 것도 말씀드려야겠죠. 햇반, 컵라면 챙기지 마세요. 이런 것들은 부피도 너무 많이 차지하고 한인마트에서 천 원, 이천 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한국이랑 그렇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품목이기 때문에 그 공간에 다른 걸 넣으시는 게 더 낫습니다. 의외로 여기에 레토르트 식품이 정말 많아요. 햇반은 아니지만 이렇게 즉석밥 같은 걸 많이 파는데 테스코에서 아, 영 점 오 파운드 정도? 이게 두 번 먹을 수 있는 양이니까 꽤 많죠. 이건 선택사항이긴 한데 옷! 자기가 정말 즐겨 입거나 정말 특별한 옷이 아니라면은 여기 와서 사고 몇 년 입고 버릴 생각으로 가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돈으로 챙겨오란 말씀. 영국에는 프라이마크라는 굉장히 저렴한 의류 브랜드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바지 한 벌 같은 경우에는 십오에서 한 이십 파운드 정도니까 한국이랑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진 않죠. 양말도 흑색 양말, 백색 양말 같은 기본적인 양말 같은 경우는 프라이마크에서 많이 팔아요. 가격도 저렴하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옷의 질이 그만큼 좋지는 않은 것 같다고 느꼈으니까 본인한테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일 순위로 챙긴 옷이 한복 두루마기랍니다. 마츠모토. 챙기지 말아야 할 것 또 하나, 비타민. 영국은 비타민 종류가 엄청 많고 구하기도 쉬워요. 약은 못 먹게 하면서. 그리고 여기는 영양제만 파는 홀랜드 앤 버넷이라는 브랜드가 또 따로 있어요. 매장도 번화가만 갔다 하면 하나 정도 꼭 있을 정도? 돈으로 가져와서 도착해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자리에 약을 채우세요. 오늘도 여러분이 해주신 질문에 또 하나 대답을 드렸네요. 힘든 시국이지만 영국에 입국하시려는 분들에게 행운이 있길 바라면서 제 영상이 유익하고 즐거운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자, 그럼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이 왜 치과를 들리라고 왜, 왜 영국 워홀, 유학, 어홍 <laughs>